깨어 계신 상태에서 그대로 단전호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전은 배꼽보다 5cm 아래 뒤쪽으로 7할쯤 뒤에 있습니다. 그 자리에 마음으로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에다가 의식을 둬보겠습니다. 배꼽보다 아래 그리고 7할쯤 뒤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자리에 마음으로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에 정신을 둬보겠습니다. 한 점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. 그쯤에 단전이 있는데 어느 정도 에너지가 많이 모이신 분 아니고는 좀 초학자한테는 잘 안 잡힙니다. 단전이. 한참 공부를 하셔야 단전이 드러나기 때문에 호흡이 1분 가까이는 늘어나야 드러나기 때문에 지금은 그쯤에 있다 생각하시고 거기에 에너지를 모아줘야 단전이 드러나기 때문에 마음으로 점 하나 찍으시고 정신을 하단전으로 보내보겠습니다. 충분히 집중하십시오. 의식을 보내는 거지 힘을 주는 건 아닙니다. 어깨 힘 빼시고 편한 상태에서 정신만 가서 그 한 점에 머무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힘을 주지 마십시오. 살짝 은은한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지나치게 막 힘을 쓴다 이런 느낌이 드시면은 살짝 어깨 힘 빼셔야 됩니다. 특히 어깨나 입 쪽에 힘이 들어가요. 우리가 몰입을 한다고 할 때 어깨 쪽이 좀 뭉치거나 이빨이나 입 쪽으로 좀 힘이 들어가는 분도 계시고 코끝에 좀 힘이 들어가는 분도 계신데 그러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힘을 좀 빼시기 바랍니다. 단전만 그냥 바라볼 뿐이에요. 정신을 거기에 편하게 보내보시기 바랍니다. 너무 용 쓰지 마시고 어디 다른 단체에서는 막 용을 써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가볍게 의식이 거기 가 있는 겁니다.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소리 들리시죠? 네, 소리에 맞춰서 1, 2, 3 세며 들이마시고 1, 2, 3 세며 내쉬기 바랍니다.
네, 늦게 오신 분들도 단학 시간입니다. 네. 바로 깨어나시고 단전 붙잡으시고 소리에 맞춰서 숫자 세면서 마음속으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이렇게 호흡을 음양으로 들숨날숨으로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입은 다무시고 입은 안 씁니다. 단학에서는 코로만 숨을 조절합니다. 단전 집중하는데 의식에 7알에서 8알, 숫자 세는데 2알에서 3알 이 정도 안배하시면 되겠습니다. 단전 바라보시고 소리에 맞춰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의식은 단전에 계속 머무시면 되겠습니다. 잘 집중이 안 된다, 좀 배가 좀 차갑다는 분들은 손바닥으로 왼손이나 오른손으로 배꼽 아래에다가 손바닥을 대고 하세요. 살이 맞닿으면서 촉감이 있어가지고 집중하기가 한결 편합니다. 좀 산만한 타입 같으면은 손바닥을 좀 대고 하세요. 깨어서 아랫배 바라보면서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. 모른다 하시고 깨어서 하단전 바라보면서 소리에 맞춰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들숨 날숨만 번갈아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방법은 의외로 너무 간단해서 뭐가 더 있나 이렇게 할 정도입니다.
단전 바라보시고 다른 생각은 없습니다. 깨어서 단전 느끼시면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들숨과 날숨은 교대로 숨은 안 끊어, 그치는 건 없습니다. 혹시나 지식하신 분들은 지식하시면 안 됩니다. 숨을 그치는 호흡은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. 깨어서 하단전 바라보시면서 소리에 맞춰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깨어서 생각 일으키지 마시고, 그렇다고 졸지 마시고, 생각이 일어나도 에너지가 분산되고요. 단전으로 못 가고, 조셔도 에너지가 끊어지니까, 의식이 끊어지니까 또 에너지가 단전으로 못 내려갑니다. 아랫배 가서 정기신이 만나야 스파크를 일으킵니다. 여러분들 조금 조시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적당히 조시다가 정신 차리시고 다시 호흡해 나가시길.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, 아랫배의 정, 의식의 정신, 신, 호흡의 기운, 이 세 가지가 만나야 단전이 만들어집니다. 많이 만나고 오래 만나고 잡념 없이 만나고, 이게 중요합니다. 자꾸 아랫배 에너지가 더 많이 쌓여가야 됩니다. 네, 혹시 태식하시는 분들은 호흡끼리 맞추지 마시고 본인 하시는 자등법대로 깨어서 태하고 단전을 동시에 바라보면서 때로는 하단전, 때로는 태, 한쪽이 약해지면 약해진 쪽을 더 바라보시면서 자꾸 이렇게 의식하시면은 더 살아납니다. 단전이든 태든. 그렇게 같이 호흡하시기 바랍니다. 깨어 계십시오. 깨어서 호흡하십시오. 누구나 다 원하시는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겁니다. 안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를 말합니다. 다 가능하니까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. 깨어서 하단전 느끼시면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, 깨어서 하단전 바라보시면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우리 아랫배의 정, 생명력, 우리 호흡, 기, 의식, 정신, 이렇게 정기신 세 가지가 단학의 삼보라고 그러는데 이 세 가지가 아랫배에서 만나서 엉기고 이러면서 단을 만듭니다. 자꾸 아랫배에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늦게 오신 분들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. 깨어서 단전 바라보면서 조시자분들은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이렇게 수동법으로 숨을 조절하시고요. 또 태식자분들은 단전과 태를 동시에 느끼시면서 깨어서 더 약해진 쪽에 더 정신을 두시면 되겠습니다. 단전이 약하면 단전에, 태가 약하면 태에 번갈아서 의식을 두시면 되겠습니다. 초학자는 호흡을 따라다녀도 되지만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단전만 보셔도 됩니다. 호흡과 너무 안 친한 분들은 호흡을 따라다니면서 호흡하라고 하지만은 좀 친해지신 분들은 이제 그냥 단전만 보시면 됩니다. 네, 늦게 오신 분들도 그대로 호흡에 들어가세요. 호흡하는 시간입니다. 호흡과 너무 안 친하신 분들은 들숨날숨 들어오고 나갈 때 호흡을 좀 따라다니면서 호흡에다가 마음을 두는 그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. 예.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익숙해진 분들은 그냥 단전 바라보고 하세요. 예.
깨어서 하단전 느끼시면서 1, 2, 3 들이마시고 1, 2, 3 내쉬고 가슴이 좀 답답하게 막힌 느낌이 들더라도 그 가슴을 의식하지 마시고 명치나 가슴을 의식하지 마시고 자꾸 아래쪽으로, 더 아래쪽으로 그러다 그러다 뚫립니다. 경락이 뚫려야 그 답답함이 사라집니다. 초반에 느껴지는 답답함은 오히려 좋은 증상입니다. 단학이 잘 되고 있구나. 경락이 안 뚫려 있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뚫리면 사라집니다. 개의치 마시고 하단전을 바라보면서 호흡해 나가시기 바랍니다. 깨어서 단전 바라보시면서 숫자를 헤아려 주시고 1, 2, 3, 1, 2, 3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1분 남았습니다.
네, 그만하겠습니다. 눈 뜨시고요. 네.